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잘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실 테니 설명드릴게요. 예컨대 엄마 갑이 실제 자녀가 아닌 을과 병에 대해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을 구하려 하는데요. 만약에 을과 병의 주소지가 다르다면 갑이 원고가 되는 경우 소송을 한꺼번에 하지 못하고 따로 제기해야 해요. 이 관할은 전속 관할이기 때문에 관련 재판적의 규정이 배제되기 때문인데요. 좀 어려운 설명인데 일단 전속 관할은 말 그대로 꼭 그 법원에 제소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전속 관할과 대립하는 것은 임의관할인데 임의관할은 상대방이 주장을 하지 않으면 다른 곳에서도 재판이 가능한데 전속 관할은 상대방이 주장을 하지 않더라도 직권으로 살펴야 하는 것이고요. 만약 1심, 2심에서 전속 관할을 간과하고 판결을 했다면 그 판결을 취소해야 하는 것이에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관련 재판적 조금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제가 태훈이에게 돈 달라는 청구와 이전 등기 청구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돈 달라는 청구는 저의 주소지, 태훈이 주소지에 다 관할이 있고요. 이전 등기는 태훈이 주소지와 목적물 소재지에 관할이 있는데 두 사건을 한꺼번에 제소하게 되면 이전 등기에 관할이 없는 제 주소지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이것을 관련 재판적이라고 해요. 그런데 전속 관할의 경우에는 관련 재판적 규정이 배제된다는 것이에요. 전속 관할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당연하다고 생각되기도 해요. 호텔신라 이부진 사장과 이무재 삼성전기 상임고문과 이혼 사건 2심에서 1심의 관할이 잘못되었다는 이유로 관할법원인 1심으로 다시 보내진 일이 있었어요. 이는 이혼 사건이 전속 관할이기 때문이었어요. 에고 설명이 너무 길었는데요. 전에 편에서 갑이 실제 자녀가 아닌 을과 병에 대해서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을 구하려 하는데 을과 병의 주소지가 다르면 관련 재판적의 적용이 없어서 소송을 따로 내야 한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이 경우에도 갑의 실제 자녀 정이 원고가 되어 갑, 을, 병 모두를 피고로 삼으면 그중 갑의 주소지에 관할이 있게 되므로 한 법원에서 한꺼번에 소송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사실 변호사들은 한 건으로 소송을 하느냐 두 건으로 소송을 하느냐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에요. 서초동, 양재동 사건은 그나마 낫지만 동서남북 법원만 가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이에요. 물론 수도권이나 지방은 더 말할 나위도 없겠지만요. 그리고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사건은 단독 판사의 관할이에요. 따라서 합의 부장만 하게 되면 이런 사건을 접해볼 기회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사건 다시 말씀드릴게요. 친생자가 아님이 유전자 검사 결과 등에 의해 인정되더라도 상대방이 하는 제일 중요한 항변은 다음과 같은 것이에요. 입양의 의사로 친생자 출생신고를 하고 입양의 실질적 요건이 모두 구비되었다면 형식에 다소 잘못이 있더라도 입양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항변이 그것이에요. 조금 복잡하니 지난번에 설명드린 예를 들어드릴게요. 남편이 밖에서 낳아온 아이를 본처가 자신의 자식으로 출생신고하는 경우가 과거에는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출생신고할 때 본처가 아이를 키울 생각, 즉 입양한다는 생각이었고 입양의 실질적 요건을 갖추었다면 친생자는 아니지만 법적으로 양자로 취급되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따라서 본처가 남편이 밖에서 낳아온 아이를 자신의 자식으로 신고했는데 실제로 입양한 것처럼 키웠다면 입양의 효력이 발생하고 따라서 법적인 파양 사유가 있는 경우에만 파양에 가름하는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청구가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 파양의 요건이 부족하다면 실제 자식은 아니지만 양자와 마찬가지로 취급되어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청구가 기각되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본처가 자신의 자식으로 출생신고는 했지만 실제로는 생모가 키운 경우에는 본처와 아이 간에는 입양의 실질적 요건이 없기 때문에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청구가 받아들여지게 되겠고요. 이게 사실은 간단해 보이지만 그 아이가 나이가 상당히 많아졌다면 수십 년 전에 이를 입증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 쇼츠에서는 파양 설명드릴게요.